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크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세계 최고라고 불리우는 축구 클럽들 중 하나입니다. 이런 레알마드리드가 e스포츠에도 뛰어들게 된다고 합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어떤 게임의 팀을 창단할까요? 배그, 롤, 오버워치? 아닙니다. 레알이 축구 클럽이어서 그런지 바로 피파온라인 사 팀을 창단한다고 하는데요. 레알 마드리드는 최근 중국의 에스엔에스인 웨이보를 통해 피파온라인 사 e스포츠 팀을 창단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레알마드리드가 피파온라인 사 팀을 창단한 것은 중국 현지의 팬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라고 전문가들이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요. 레알은 중국 팀과 제휴해서 중국 리그인 에프에스엘에서 활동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리그앙의 올림피크 리옹이 피파쓰리 팀을, 파리 생제르맹은 도타투 팀과 제휴한 적이 있었고 톡톡한 마케팅 효과를 거두었다고 하네요. 어쩌면 피파 잘하는 분이 레알마드리드 선수가 될지도 모르겠군요. 만약에 레알 소속 피파포 선수는 스쿼드를 레알 선수들로만 짜야 할까요? <laughs> 즐기는 남자들의 축구 이야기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